안녕하세요, 뚜뚜아빠입니다. 주말에 많이 기다리셨죠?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저녁 먹방 브이로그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홍보도 좀 해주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익이 생겨야 제가 구독자나 시청자분들께 서비스를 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오늘 먹어볼 음식은요, 그 저희 제가 얼마 전부터 어? 모기 날아다니는 것 같은데? 모기 날아다니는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잡을게.
일단 아, 모기 물렸네. 그 얼마 전부터 제가 부대찌개를 먹고 싶다 해가지고 저희 뚜뚜 엄마가 열심히 맛있게 부대찌개를 만들어줬습니다. 부대찌개와 파전 콜라보. 오늘 태풍이 온다 해가지고 파전도 만들었는데 비가 안 오네요. 날씨가 너무 좋아졌습니다. 일단은 음식 소개하고 그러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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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기본적으로 반찬들, 부대찌개, 소세지, 라면, 사리, 스팸 하고 지징스. 뭐 오늘
내가 생각했던 비주얼은 이건데. <laughs> 다 섞였어.
이 정도로 먹어보도록 할 건데요. 뭐 저는 어차피 다 잘 먹기 때문에 걱정 안 해도 됩니다. 또 엄마가 열심히 만들었기 때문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식사 시작. 짠! 구독자 여러분들 한잔하세요. 뭐니 뭐니 해도 부대찌개는 라면 사리죠. 일단은 자, 스팸에 하나 드시고 라면 사리. 음, 나쁘지 않습니다. 또 엄마가 열심히 만들었기 때문에, 사랑과 정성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먹겠습니다.
내가 원하던 국물이야.
아니야, 이 정도면 됐어.
그래, 점점 좋아지겠지.
음, It's good, very delicious. 제가 밀고 있는 유행어입니다.
뭐라고?
제가 밀고 있는 유행어입니다. <laughs> 음. 요즘 대세인 폴킴과 헤이즈가 나오네요. 제가 결혼식 축가를 폴킴 노래를 불렀었죠. 모든 날 모든 순간. 죄송합니다. <laughs> 먹기 전에 한 잔 더. 짠. 아! 이 세상 쓴맛입니다. 근데 왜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씁, 이 세상 쓴 맛인데 인생의 쓴맛을 느껴보는 중입니다. 아, 안 먹노?
응, 먹는다니.
안 먹어.
더 힘들어서.
음, 다 탄 거 알지?
아니야, 저거 꺼, 불 꺼놨어.
응, 그런 거야? 응. 이제 정말 뚜뚜 나오기까지 삼 일밖에 안 남았어요. 저도 선이도 많이 설레이고 기대되고 걱정도 되고 여러 감정이 교차 중입니다. 그래도 먹을 건 먹어야겠죠?
걱정은 이제 이 주 뒤에 집에 올 때가 걱정.
<laughs> 만두 하나씩. 아, 마트에 있는 만두인데 와 진짜 큽니다. 이 무슨 만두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간 무슨 손만두라고 되어 있길래 맛있어 보여서 사서 하나 넣어봤습니다.
아, 나는 오늘 자기가 아침에 작은 만두 먹었지. <laughs> 진짜 작은
작은 만두가 더 크더라니까. 응.
만두 먹었네. 콩나물도 먹고.
만두도 만두가 터져버렸습니다. 제 속처럼. <laughs>
<laughs> 맞아.
음, 역시 만두는 어디다 넣어도 맛있습니다. 왜 안 먹어?
응, 먹어. 지금 뜨거워서.
네가 만들어 놓고 왜 안 먹어?
뜨거워서 식히고 있는 거야.
뱀.
이야. 휴지.
아, 스팸 너무 좋아. 와, 스팸이 거죠. 와, 너무 좋아가지고
아, 집에 양파 없어서 양파를 안 넣었네.
입천장 다 될 뻔했습니다. 와, 그래도 역시 맛있네요. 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뭐 자꾸 뭐 제 썸네일이 얼굴이 나와서 뭐 그렇다 하시는데 이럴 때 알면 제 얼굴 언제 보겠습니까? <laughs> 짠! 아, 그리고 저희 회사 그 킴밍님 남편분이 제 애청자라고 또 하시더라고요. 뭐 항상 감사드리고 제가 드, 아직 드릴 거는 요 하트밖에 없네요.
아이고, 아닌가요?
<laughs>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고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저희 또 한번 한잔 하도록 하시죠. 짠!
아, 더워.
음, 대왕식팸. 아,
뚜뚜 이름 뭐가 될지 궁금하다, 맞지?
음. 혹시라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희 뚜뚜 이름 후보 좀 올려주시면 댓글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지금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할 게 없어가지고
아니, 철학관 가서 이제 어머니가 해주시면 거기서 고르면 되는데 어떤 이름이 후보로 나올지 궁금해.
음, 그 좋은 게 좋은 거 알겠습니까? 짠! 다들 주말 불토 불일 즐기고 계신가요? <laughs> 저는 어제 그제 밖에 나가 놀았다가 뚜뚜 엄마한테 두드려 맞았습니다. 지금 배 이런데 멍이 많은데 다 뚜뚜 엄마가 때려서 생긴 멍입니다. 야구공에 맞아서 생긴 멍이 아니고 뚜뚜 엄마의 차마 말로 표현을 못합니다. 자, 한잔 하시죠. 불쌍한 가장, 어제 불쌍한 가장들의 모임. 우리 태경님, 승우님, 영철이 짠! <laughs>
오빠들은 왜 벌써?
네가 모르는 속사정들이 다 있는 거야. 절대 저는 다른 형님들의 가정에 불화를 일으키고 싶은 마음은 없는 겁니다. 그냥 하는 소리니까. 형수님들이 혹시나 보시는 형수님 있다면 이해해 주시고 제 먹는데 포커스를 좀 맞춰주시고.
더
음. 그래도 저희 뚜뚜가 양가집에 거진 십 년? 뭐 십몇 년 만에 첫 또 애기다 보니까 관심이 되게 많습니다.
십구 년, 십팔 년. 응.
그래서 우리 어찌 보면 삐꾸팀에도 거진 한 오 년? 사, 오 년 됐나? 그죠? 그 정도 정도 그러니까
어째 애들 다섯 살 아니가. 가을이랑.
비엔나. 그렇죠. 짠.
뜨거워.
지금 부대찌개 구성 메뉴가 두부, 비엔나, 오뎅, 라면, 왕만두, 뭐 버섯. 좋습니다. 제가 다 좋아하는 것들만 있습니다. 자, 혹시라도 어제 그제 망해 갔다 오신 분들 계시면 이 두부 먹고 갱생하시고.
아, 뜨거워.
오늘 뚜뚜 아빠를 보고 싶어도 전부 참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못 나갑니다. <laughs> 혹시라도 보시고 싶은 컨텐츠나 이런 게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저는 일단은 뚜뚜가 태어나면은 완전 컨텐츠의 방향이 바뀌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음, 뚜뚜 재우기에 컨텐츠를 해가지고
또 또 재워볼게. 실패한 거야, 실패.
계속 울고 새벽에 새벽에 계속 잠 못 자고 그러면 이제 제가 살 빠지는 컨텐츠로 바꿔가지고 <laughs> 살도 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만 좀 푹 자줬으면 좋겠다.
응. 일단 안 아팠으면 좋겠고 진짜로 뚜뚜야.
응, 건강해야지.
이제 좀 있으면 십 일 날 만날 거지만 아프지 말자. 짠. 음.
어떤 모습일까 싶 궁금하다.
니를 닮았지 않을까 싶다. 아, 맛있네요. 또 엄마의 요리 실력이 날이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아까랑 말이 다른데?
짠.
아, 배부르다.
아. 다들 제 최초 야외합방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친구들 세 명 중에 한 명이 지 입으로 뚜뚜 친구라고 했습니다. <laughs> 지가 뚜뚜 친구면 나이가 몇 살이 되는 건지.
너무 해맑게 말해서 놀랬다.
음. 안녕하세요, 뚜뚜 친구입니다. <laughs> 귀여웠습니다. 역시 우리 정원이 아직까지 열심히 일하고 있을 건데 오늘, 오늘 하루 종일 하는 거진 오늘 하루 하면 오십만 원 버는 발휘를 하고 있다 해서 차마
부자네.
집에 초대는 못하네요. 짠. 음. 치즈.
아, 저는 언제 천명 유튜버가 될까요? <laughs>
일 년 뒤?
짠! 전부 식사는 잘 하고 계신가요? 혹시라도 부대찌개가 땡기진 않으시나요?
병원에 있을 동안 계속 배달 음식 먹는 거 아닌가 지금?
병원에 있을 건데 뭐 배 엄청 뭐. 옆에 있어야죠. 하, 참 엄마 아빠가 되는 게 쉬운 건 아닌가 봅니다. 그쵸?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도 엄마 아빠이신 분도 계시고 아직 솔로인 분들도 계시고 아직 애가 없는 분들도 계실 건데 저도 한번 겪어보고 경력자들의 얘기와 비경력자들의 얘기를 듣고 한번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차마 어제 불쌍한 가장들의 후기는 얘기를 차마 못하겠습니다. <laughs> 워낙 다, 다사, 다난 다사한 일이 있어가지고, 아 다사다난한 일이 있었어가지고 <clears throat> 음 영철이, 태경이, 승훈이 저녁에
저기 거꾸로 입다.
응? 어, 거꾸로 입었어?
아닌가?
어, 똑바로인데?
목선이 너무 뒤에 있는 느낌이야.
어, 똑바로 입었는데. 어쨌든 아, 좀 무뜨만 덥네요. 오늘 확실히 태풍이 온다 해가지고 날이 좀 시원한 것 같더만 완전 후덥지근한 그런 딱 전야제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너무 후덥지근하다.
선풍기를 강풍으로 바꿔야 되겠습니다. 어, 땀이 지지지 나가지고. 짠! 영상에서 얼굴이 점점 반질해지네요. 땀이 나면서. <laughs>
오늘따라 땀을 너무 많이 흘린다. 자기.
오늘 또 라면 먹네. 미치겠네. 오늘 라면 몇 개째 먹네.
몸에 좋은 걸 해줘야 되는데. 자기 그때 월남쌈 해주니까 월남쌈은 진짜 별로 안 먹더만.
월남쌈은 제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너무 맛있네. 버섯도 음, 맛있다. 자, 이제 아쉽지만 저희들 헤어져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이제 저도 어느 정도 좀 먹고 마무리하고 뭐 저만의 여가 시간을 좀 즐길 준비를 해야 되겠죠. 롤도 하고 못 봤던 야구 하이라이트도 보고 영화도 다운받은 거 보고 내일도 일단 새벽에 회사 출근 예정입니다. 아, 뚜뚜 출산이 많이 다가와서 참 진짜 기대 반 설렘 반 다 반, 반반씩입니다. 어쨌든 뚜뚜아빠 항상 응원해주시고 좋아요 구독해주시고 보고 있나 전부 구 좋아요 구독 안하면 찾아다닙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만 찍도록 할게요. 안녕.